안녕하세요, 네모입니다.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안드로이드인데요. 깡통 셀토스에 장착하려고 구매했습니다. 한 16만원 정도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. 이게 8기가짜, 6기가에 128기가 그렇게 되어 있는 건데, 세일 많이 받아갖고서 거의 한 10만원 정도 세일을 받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저렴하게 구매한 것 같습니다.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약간 포장은 좀 허술하게 왔는데 다행히 액정이 깨져서 오진 않았더라고요. 네, 말짱하게 와서 우선은 <laughs> 다행입니다. 기스난 곳도 없고요. 근데 약간 플라스틱 재질이 약간 싸게 느껴지는 약간 그런 게 있긴 하거든요, 이게. 그리고 모델명은 U80이라고 되어 있고요. 쿼드코어라고 되어 있긴 한데 모르겠어요. 성능은. <laughs> CPU 성능이 안 나와 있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후방 카메라고요. 케이블하고 기존 거 그냥 쓸 것 같아서 이건 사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디오 쪽 케이블하고 GPS 선입니다. 그리고 4G 안테나도 있는데 그거는 빠져있네요. 이건 유심 슬롯이고요. 손이 좀 지저분하죠. 죄송합니다. 약간 좀 이게 좀 뭐랄까 이걸 좀 지저분해요. 이게 약간 좀 막 뭐가 만질 때마다 뭐 까만 게 묻어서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계속 후반으로 갈수록 좀 손이 까매졌습니다. 물걸레로 꼭 닦고 하세요. 이거 좀 엄청 지저분하거든요, <laughs> 제품이. 그리고 매뉴얼은 공용 매뉴얼이라 이거 참고용으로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문제가 있어요. 우선 차를 잘 안 쓴 것도 있습니다. 이거 설치를 안 한 게요. 거의 한 달에 한두 번밖에 지금 차를 안 쓰고 있거든요. 지금 대부분 오토바이만 지금 몰고 있고 차는 거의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밖에 안 몰기 때문에 이거의 필요성을 잘 몰랐거든요. 없었거든요, 필요성이. 그래갖고서 지금 안 하다가 지금 설치를 하려고 보다 보니까 우선은 케이블이 안 맞습니다. 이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셀토스에서도 완전 깡통 모델인데, 이게 저는 이 완전 깡통에 들어가 있는 그 오디오가 있어요. 달려 있어요. 근데 이게 보면은 완전히 틀리죠?
네, 다른 <laughs> 단자가 들어있습니다. 이게 지금 어떤 게 들어가 있냐면은 지금 이걸 갖다가 확인을 하려면은 꼭 먼저 확인을 하세요. 이게 지금 이렇게 차종을 먼저 검색한 다음에 셀토스 이 SW거든요. 이 매뉴얼과 정비 지침 같은 게 여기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2020년식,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매뉴얼이 아니라 정비 지침서 이렇게 돼 있죠. 회로 전장도 이렇게 돼 있는데 오디오라고 되어 있으면은 굳이 영어로 안 하고 그냥 DO라고 하면은 전장 회로도에서부터 코드별 진단 가이드, 자체 매뉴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부품 구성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고 회로도, 그러면은 이쪽에 완전 깡통인 거 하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이 핀에 대한 그 쓰임새, 그 핀에 대한 그 라인 입력하는 게 나와 있죠. 그리고 그 다음 거 디스플레이 오디오, 그 다음에 VN head unit, 그리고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. 근데 보내준 거는 이 헤드 유닛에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은 이 헤드 유닛이죠. 요 모델이요. 근데 저는 요 모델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헤드 유닛 이게 안 맞아요. 이거 보통 보면은 이걸 갖다가 준 거는 요거와 요거와 맞겠거니 하고서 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안 맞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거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셀토스 단자로 해서 검색이 안 되고 약간 좀 모닝이라든가 약간 좀, 아까 모닝이 아니라 기아 거 경차나 그런 곳 쪽에서 검색을 하니까 이쪽 라인이 요거랑 같은 모양이 나오더라고요. 이 잭이. 그러니까 셀토스 잭을 하면은 대부분 요 잭밖에 검색이 안 돼요. 이건 알리에서도 마찬가지더라고요. 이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잭을 갖다가 지금 알리에서 주문을 해놓은 상태고요. 그래서 지금 와야 됩니다. <laughs> 그런 다음에 요걸 갖다가 기초로 해서 연결을 갖다가 맞으면은 그냥 쓸 수 있는데 안 맞으면은 이걸 다 잘라 갖고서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선이 오면은 우선 이 선이 안 맞으니까 이 선이 오면 이거와 맞는 커넥터가 오게 되면은 여기 이 선에 대한 매뉴얼이 있기는 해요. 요거하고 요 단자하고 연결을 한 다음에 요 이거 커넥터하고 맞춰야 되거든요. 기본 커넥터하고. 물론 셀토스 중에서 이걸 갖다가 하신 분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유튜브에도 안 올라와 있고 지금 카페에서도 지금 이걸 갖다가 작업을 하신 분이 몇 분 안 계시더라고요, 보통. 그런 다음에 그것도 2022년 정도나 예전에 작업하셨던 거라서 글을 남겨도 답글을 안 주시더라고요. <laughs> 어떻게 자기가 했었다. 많이 한 것도 아니고 딱 한 분 계셨습니다. 딱 한 분, <laughs> 한 분이 계셨는데 피드백을 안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래서 2022년에 작업을 하신 게 마지막이어서 아무튼 피드백을 안 주시는 건지 이제 그 카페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피드백을 안 주시는 걸 수도 있고요. 아무튼 어쩔 수 없이 그 연결선이 오면은 요거하고 맞춰 갖고서 선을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캔버스라는 거 연결해야 되는 커넥터들만 빼놓고 나머지 X표로 해서 구분을 해놓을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 도착을 하게 되면은 연결을 해서 설치를 해볼게요. 이걸 갖다 하려고 하니까 우선은 오셨을 때 부품이 빠진 게 없는지 꼭 확인을 하세요. 그래서 저는 근데 부품이 빠진 게 있는지 아닌지 솔직히 좀 하기도 그랬어요. 왜냐면 이 매뉴얼이라고 온 게 이게 똑같은 매뉴얼이 안 왔거든요. 그냥 약간 좀 범용으로 촬영을 해서 그냥 <laughs> 되어 있는 거라서 이거 안 맞은 겁니다. 이것도 안 맞고요. 약간 범용으로 제작을 해서 온 거기 때문에 맞겠지 하고서 이렇게 냈던 거라서 빨리 설치를 했었어야 되는데, 아무튼 모듈이 다 들어있는지 그리고 모듈이 맞는지를 우선 먼저 확인을 하세요. 모듈을 확인하려면은 기아나 현대는 GSW에 들어가면은 이 모듈이 기아 그 정비 지침하는 이 사이트가 있습니다. 가입을 하고서 정비 매뉴얼과 정비 지침서하고 전장 회로도 그런 걸 갖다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어렵게 이쪽에서 한 다음에 오디오로 검색을 하셔서 검색을 하면 쭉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대충 간략적으로 오디오 탈거하는 방법까지도 대충 나와 있어요. 그걸로 이렇게 대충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 뒤편을 뜨더라. <laughs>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돼 있다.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아무리 확대해도 그렇게 큰 화질이 좋은 걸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아무리 화질이 높은 걸로 해도 이게 작은 화면이어서 아마 이게 좀 깨끗하게 보이실 텐데, 이게 모니터에서 보면은 그냥 약간 좀 망처럼 보여요. 생각보다 이렇게 잘 어떤 구분이 잘 안 됩니다. 근데 이렇게 핸드폰으로 보니까 또 <laughs> 잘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, 아무튼 구분하기가 좀 힘들어요. 이걸로 봤을 때는. 대충 이런 식으로 탈거하는 것까지는 대충 보여줍니다. 그렇지만은 이걸로 탈거를 하기에는 초보자들은 힘들 거라는 거. 아무튼 정비 절차까지 있고 그러니까 한번 지에스더블유에서 확인을 하신 다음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저처럼 이 깡통 모델에다가 적용을 해서 하시는 분은 없는지, 알리에서도 대부분 이 유닛이, 이 소켓이 요걸로 팔더라고요. 대부분 다 요걸로 검색이 되고요. 요 깡통, 요 단자는 거의 검색이 잘 안 됩니다. 지금 셀토스는 없어요. 우선 셀토스는 없는 것 같아요. 검색이 지금 잘 안 됩니다. 다 요걸로 검색이 돼요. 셀토스로 검색하면은. 그래서 우선은 호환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, 약간 좀 기아 거 약간 좀 경차 모델로 해갖고서 구매를 했으니까 도착을 하면은 한번 맞는지 배선을 한번 해보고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꼭 알리에서 구매하시면은 우선은 작동이 되는지 하고, 작동이 되는지 확인이 안 됐다면은 우선은 부품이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만 우선 확인을 해보세요.